가운데.
네, 다 오신 거죠?
됐습니다. 예.
네. 이거는 이렇게 독자적인 어떤 에어컨 시설이나 이런 것들은 좀 어렵죠.
음.
음.
이게 뭐야? 음, 촬영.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도움드릴 내용은
이거
조금 더 근본적인 보험이라는 것들에 대한 좀 근본적인, 어, 저도 그 근본적인 것들과 그리고 변액을 활용해서 그러면 고객에게, 고객에게 어떻게 좀 다르게 접근하고 결과물을 만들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 오늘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이 아이디어의 가장 기본적인 처음 초석을 계시는 대표님 그리고 신재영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무한 라이센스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온 거고요. <clears throat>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최근에 작년 하반기부터 좀 이런 컨셉으로 고민도 하고 저희 팀은 계속해서 이제 연구를 하면서 변액을 좀 관리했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 초에 이걸 좀 여러 가지 이렇게 접목을 시켜가면서 지금은 거의 완성 단계예요. 그래서 제가 계약을 원래 안 하는 에스엠인데 지난달에 어, 만들었던 계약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계약을 했는데 총 계약 금액이 사백삼십만 원이었습니다. 왜 그렇게 했는지를 말씀드릴 거고, <laughs> 아니요. 에, 이제 이걸 왜 그렇게 했는지를 좀 말씀드릴 거고요. 이제 여러 가지 여기 이제 잘 머리 이렇게 아이디어가 좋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좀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생명보험, 제가 생명보험 회사를 다니잖아요. 그럼 생명보험 이쪽에 앉으시는 게 좀 편하실 거예요. 제가 오른쪽으로 보니까. 자, 생명보험에서는 대표적인 상품이 뭐, 뭐가 있죠?
종신,
네, 종신보험 또.
연금, 암보험,
네, 연금보험. 네, 이제 그런 것들은 쓰레, 쓰레기고. <laughs> 자, 생명보험 회사에서는 정확하게 두 가지 상품을 팔잖아요. 원래는 종신보험, 그리고 연금보험.
종신연금, 예.
그러면 종신보험은 어떻게 만들어져요? 에스님이신가요? 아니면 에프씨?
아닙니다. 신데요.
몇 차 정도 되셨어요? 아니, 좀 제가 알아야 이렇게 질문할 사람들이 필요하거든요.
몇 차월이더라.
한, 한 백이십 차.
아니, 백이십 철은 안 됐고요.
예.
백십팔 차.
어, 그럼, 예.
네.
칠, 팔 년이 됐는데 좀 여쭤보기 좀 그렇지만, 혹시 종신보험을 회사에서 어떻게 만드는지 아십니까?
아니요, 아니. 그 평균 수명으로 그 산출이 되잖아요.
네.
그걸로 이제 그 계리를 해가지고
예.
보험료가 산정이 되고, 그다음에 뭐 특약 같은 경우에도 그 연령대별로 위험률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산정이 되고.
네. 음.
아니, 다 맞는 말이고요.
아, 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고객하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아,
생명보험에 우리가 종신보험을 판단 말이에요. 제일 연차가 낮으신 분이 안 계시겠네요. 누가 제일 낮으시죠?
칠, 팔 년 차가 제일 낫습니다.
아, 저 잘 골랐, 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의뢰가 들어왔어요. 이번에 우리 딸이 이제 열다섯 살 넘었으니까 보험 하나 넣으려고 하는데 보험 하나 뽑아와.
네.
그러면 보통 어떻게 설계해 가지고 가십니까?
보통,
아, 그냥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많이 고민하지 마시고요. 칠, 팔 년 차 정도 되면 이제 노하우가 있으시니까 그런 거 말고 그냥 한 일, 이 년? 한 일 년 정도 다니는 에프씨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편하게 그냥 말씀해 주세요.
네.
어떤 상품을 어떻게 해서 금액을 어느 정도 이렇게 될 것 같더라고.
상품은 보장이 제일 좋은 걸로 선택을 할 거고요. 어, 아무래도 제일 저렴한 보험료다 보니까 보장은 좀 크게 갖고 가는 게
네. 네. 그러면 보통 뭐 어떻게 될까요? 씨아이에 주계약은 일억.
일억,
뭐 특약 쭉 갈 거고 몇 년 납?
오십오
어, 이십 년 납.
이십 년 납. 하면 얼마나 남을까요?
그러면은 한
십오만 원 받아요.
십이만 원 정도?
그렇죠. 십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 왜 할까요, 제가? 십오 세요. 제가 왜 십이만 원 나온지 알까요?
최근에 해보셨어요?
해봤으니까요. 동의하시죠? 다 이렇게 뽑아가시죠?
네.
그리고 어, 저도 이렇게 뽑아가는 게 원칙적으로 생각을 그렇게 했었고, 신입들도 들어오면 당연히 이렇게 뽑아갑니다. 왜 이렇게 뽑아가죠? 왜 이렇게 뽑아가냐고요?
좋으니까.
저, 저 정도, 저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그것보다는 아마 관성의 법칙이 아닌가 좀 싶어요. 그냥 이렇게 뽑아가니까. 아니면 여기 좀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오천, 오천,
오천에.
그러면 주계약을 낮추든지 아니면 납입 기한을 늘리든지.
네.
아, 십이만 원 정도 뽑아가는데 아, 좀 머리, 이렇게 좀 머리 아파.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서 주계약을 낮추든지 가입 기, 이 납입 기한을 늘리죠.
오십오 년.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이십 년 납이잖아요. 자, 보험은, 종신보험이라는 것은 제가 이제 고민을 해보니까 예를 들어서 삼십 세 남자가 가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 년 납을 가입을 해요. 그럼 오십 세가 되겠죠? 이십 년 납이니까 뭐 특약은 뭐 소멸성이니까 냅두고 주계약만 가지고 얘기할게요. 이십 년 납을 하는데 그러면 총 내가 납입할 보험료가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주계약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일억이에요. 자, 당신이 이십 년 동안 일억이란 돈을 내게 되면 내가 그걸 당신이 사망했었을 때 이억을 보장해 줄게. 이게 종신보험 아닌가요? 네, 실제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잘 보시면 원래 내가 삼십 세의 남자가 이억이라는 보장을 받기 위해서 내야 될 돈이 있거든요. 이걸 뭐라고 하죠?
음,
일시납이라고 하잖아요. 이해되시죠? 그걸 일시납을 내가 낼 돈이 없으니까 이걸 이십 년 할부로 해가지고 내는 거죠. 몇 퍼센트 이자죠? 그거는 이제 회사만 알아요. 우리는 표면적인 그 예정 이율을 지금 몇 퍼센트 주죠?
이 점 팔오.
이 점 팔오 퍼센트. 그러니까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 당신이 삼십 대 남자한테 보험을 판단 말이에요. 아이엔지 회사가. 자, 삼십 대 남자가 이억 정도 저 죽으면 보장받고 싶어요. 그래요? 그러면 당신은 <clears throat> 이십 년 동안에 일억을 내면 내가 이, 이억을 보장해 드릴게요. 그런데 <clears throat> 현재 당신이 얼마가 있으면 한꺼번에 내시면 되는데 그 내실 돈이 없다 그러면 그 원금과 공짜로 해줄 수는 없잖아요. 회사에서 정한 이율을 곱해서 이걸 이십 년 동안 뭐 균등 상환해서 납입하십시오. 이게 종신보험이에요. 맞죠?
네.
그런데 도대체 이십 년 할부는 누가 때린 거예요? 아니죠. 에프씨가 때린 거죠. 이십 년 할부 해보신 적 있으세요? 자동차 삼 년 할부만 해도 할부 그 이자가 어마어마해요. 근데 왜 아무 생각 없이 이런 걸 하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그러면 다시, 다시 돌아가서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시죠? 대부분 이게 뭔 얘기인가 싶어요. 자, 그러면 돌이켜서 이런 처음 들어보시죠? 칠, 팔 년 차가 제일 막내신가요? 그 십 년 넘으셨나요?
조금 넘었어요.
아, 이제 조금 넘으셨군요. 저도 곧 있으면 십 년 돼요. 어, 근데 저희가 생명보험회사를 십 년을 이렇게 다녔는데도 이런 고민을 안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 마음에 드십니까?
네.
어, 예. <laughs> 자, 그러면 일억이란 돈을 내어 이십 년 동안 할부로 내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 점 팔오 퍼센트 지금 현재 이 이율을 따졌었을 때 이걸 만약에 일시납으로 내면 몇 퍼센트 정도 저렴할까요? 우리 일시납 상품 우리는 없잖아요. 이번에 이제 브이아이피 나왔죠? 몇 퍼센트 정도 저렴할까요? 그냥 단순 수치입니다. 예를 들어서 씨아이 종신은 몇 퍼센트 어떻게 하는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말고 그냥 제가 평이하게 그냥 그 재무계산기로 계산해보니까 나오는 금액들을 가지고 얘기할게요. 어, 제가 소문에 지점장님께서 아주 분석적인 분이 한 분이 계신다 그랬거든요.
이 점 팔오 퍼센트 칠십육,
누군지 모르니까. <laughs> 자, 일억이라는 돈을 이십 년 할부로 했었을 때 내야 되는데 이걸 일시납으로 내면 도대체 얼마나 내면 될까요? 이때.
한 삼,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이십 분?
네?
이십,
이십 퍼센트만 내면 된다고요?
네.
저렴,
아니, 그,
사십
더
할인,
퍼센트,
할인이 이십
저렴하다고. 어,
할인.
퍼센트?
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될까요?
네. 사십 퍼센트 정도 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십
할인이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할인되면 사십 퍼센트 정도.
년 할부 대비 일시납 이십 퍼센트 할인, 이, 삼십,
사십, 한 육십 퍼센트 정도만 내면 될 것 같은데.
사천만 원 내면 되나?
삼십오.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내면 됩니다.
<coughs> 음.
이걸 내가 이십 년 할부를 안 하고 일시불로 내면, 일시납으로 내면 삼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결국에는 일억을 낸다 그러면 육천오백만 원만 내시면 돼요.
그래서 보험을 구성하는 것은, 종신보험을 구성하는 것은 크게 보험료를 구성하는 것은 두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물론 여기는 이제 이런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신입들하고 교육을 할 때 이런 신입들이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얘기일 것 같고요. 좀 생각을 바꿔야 될 게 다른 회사보다 암 진단비가 천만 원 더 나오냐 안 나오냐 가지고 고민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그렇잖아요. 물론 그게 더 나오면 좋은데 더 중요한 것은 종신보험이라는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컨설팅 내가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금액이 틀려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시면 <clears throat> 결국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기간. 왜? 길면 길수록, 할부 기간이 길면 길수록 이자를 많이 내야 되니까. 두 번째는 이율입니다. 자, 아시겠지만 이 점 팔오 퍼센트는 뭐냐면 내가 결국엔 일억이라는 돈을 납입을 할 건데 한 달에 돈을 얼마씩 냈을 때 거기에 대한 이자를 어떻게 계산해 줄 거냐잖아요.
네.
지금 이 점 팔오 퍼센트로 고정되어 있죠.
네.
아주 단순한 질문 다시 드리겠습니다. 청주 지점에, 청주 쪽에서 강의했던 거랑은 분위기가 많이 틀리거든요. 그쪽은 이제 이게 새내기들이 이렇게 살려주세요 뭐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음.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삼 점 이오 퍼센트였잖아요.
네. 예.
이 점 팔오 퍼센트로 떨어지면서 보험료가 오르나요?
몰라요.
오르죠.
모르죠.
예, 그렇죠. 오르죠. 왜?
네.
내가 내는 돈이 그 돈에 대해서 이자를 적게 받으니까.
이자 이자가 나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돈을 더 많이 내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궁금한 게 지금 현재 이 점 팔오 퍼센트인데 이거를 더 높이면 보험료가 더 다운되니까 결국에는 내가 내야 될 돈이 더 낮아지겠네요?
할인율이 네.
맞죠? 이거 조금만 더 높이면 안 될까요? 예. 뭔 소리냐 이렇게.
뭐 투자 수익률 가지고 높여야 되나요?
어, 어, 불가능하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걸 오 점 이오 퍼센트 정도까지 내가 만약에 올릴 수 있다면 대략적인 계략적인 계산을 했었을 때 몇 퍼센트 정도 할인이 될까요? 자, 이 점 팔오였을 때 삼십오 퍼센트 정도 저렴했잖아요. 몇 퍼센트 정도 저렴할까요?
한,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렸다 그러면.
음, 사십,
그러니까 막 기대가 되잖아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막 이제 전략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니까 육십오 퍼센트까지 저렴해요. 그래서 이율이 어마어마하게. 왜? 이십 년 다 할부잖아. 이십 년 이백사십 개월 동안 내고, 내고 가는 건데 그 이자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죠. 결국에는 내가 아무 생각도 없이 들었던 일억짜리 납입할 보험료의 보험을 내가 삼십오 퍼센트를 다 깎아줄지 육십오 퍼센트를 다 깎아줄지에 대해서 컨설팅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기간과 이율을 내가 어떻게 이 고객에게 잘 맞춰줄 수 있을 것인가. 용감한 상품 가지고 이율을 더 높일 수 있나요?
음.
불가능하죠. 예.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생각이 안 들겠지만 아, 짧으면 좋죠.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근데 돈이 없잖아요. 예, 돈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그냥 설계하세요. 이런 얘기 꺼내지도 마세요. 그냥 평생만 이십 년 할부로 내야 될 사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설계하시면 돼요. 거기 암진단비 천만 원 더 줄까 이천만 원 더 줄까 그걸 가지고 고민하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것은 조금 더 특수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조금 더 특수하지 않을 수 있어요. 저 연배까지는 아니고 혹시 자제분이 몇 살이신가요?
다섯 살.
혼자 있어요.
네?
스물다섯 살.
그렇게 많아요? 어.
다섯 살
좀 늦게 태어났어요, 애들이.
자, 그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여기까지는 충분히 뭐 이해하시죠? 어려운 거 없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오늘 변액 얘기한다고 분명히 왔는데 이런 얘기 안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예?
아, 아까 전에 다 하신 건데. 변 얘기 하신 거잖아요.
아니요. 아, 이분이 그분이신가요?
아니, 그 예신합에서, 에?
신재영이 그 조심하라던 분이 이분이에요? 혹시?
이분 아니에요. 더한 사람이 있는데 이분 경제과 나와서.
<laughs> 자, 그러면
오 점 이오 얘기하시는 순간 변액을 생각했죠.
자, 십오 세, 만, 만 십오 세의 여성입니다. 이제 막 보험을 넣기 시작한 거 제가 처음에 하도록 가셨죠? 이 여성이 우리 결국에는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용감종이라는 상품을 선택해, 아니, 오변종이라는 상, 상품을 선택을 해야 가장 기간이 짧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 오변종으로 오 년 납을 주격 오천만 원 해가지고 대학 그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율은 예정 이율인 그 투자 예정 이율인 오 점 이오 퍼센트로 계산을 했었을 때, 아니 이건 뭐 굳이 상관없는데, 자, 오변종으로 오 년 납으로 오천만 원 하고 특약을 다 깔았어요. 얼마나 나올까요?
칠만 원 나올려나?
네?
칠만 원 정도 나올려나?
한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칠만 원이요?
아, 오 년 납이구나.
예, 생전 좀 설계도 안 해본 오 년 납이잖아요.
훨씬 더 나오잖아. 훨씬 더 나오죠.
자, 오 년 납으로 주격 오천만 원하고 특약을 다 깔았어요. 하면 총 납입보험료가 얼마나 나올까요?
삼십만 원 나오나? 이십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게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한 번도 고민 안 했다는 거예요. 한 번도. 십칠만 원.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십오 세 얘가 했었을 때, 이제 이렇게 의뢰가 들어왔을 때, 뭐 십에서 또 물어보다 보면 진짜 십칠만 원 나오고, 뭐 십칠에서 한 십팔만 원 나올 거예요. 뭐 그건 계산해 보시면 되고. 이렇게 했었을 때, 처음에 나왔던 씨아이 종신보험, 물론 좋죠. 보장도 많고, 뭐 암 걸리면 나오고, 뭐 이렇게 하니까 좋아요. 이십 년 납인 십이 년 납을 가지고 가셔서 설명하실래요? 오 년 납을 가지고 가서 설명하실래요? 만약에 두 개를 설명했었을 때 고객은 어떤 걸 선택할까요? 고민해 보시라는 얘기예요. 십오 세 남자 이것보다 만 원 정도 비싸요. 그러면 생각 자체를 바꾸셔야죠. 그러면 이분은 이 고, 그 <clears throat> 자녀를 둔 분은 애가 대학 들어가는 스무 살에 보험이 끝나요. 이렇게 물려줄 필요도 없어. 그냥 내가 계속 갖고 가면서 특약보험료 일, 이만 원만 더 내가면서 예, 맹장 걸리면 수술비 받아먹고 훌륭하지 않나요? 그렇게 해가지고 주계약이 이미 끝나는 그런 상품을 더 오랫동안 가져갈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이십 년 동안 가져가다가 돈 떨어져가지고 해약할 확률이 높아질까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게 종신보험에 대한 패러다임을 조금 바꾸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십 년 납입을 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뭔지 아세요? 보험, 보험료 납입을? 예전에 <clears throat> 중간에 퇴직이나 명예퇴직이나 이런 게 없는, 우리가 한 번 직장을 다니면 은퇴할 때까지 끝까지 다닐 수 있는 회사들, 그런 회사를 다녔던 이십 년 전에 우리 부모님들은 이렇게 하셔도 됐다는 얘기예요. 왜? 꼬박꼬박 들어올 수 있는 수입들이 있으니까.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할부 찍어도 돼요. 저희 집도 할부 많이 찍었거든요. 왜? 내가 퇴직할 수- 그 중간에 일을 그만두거나 경영 그 생활비상에 무슨 문제가 생기거나 그럴 가능성이 낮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자를 내고 할부를 깔더라도 문제가 안 됐던 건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훨씬 더 현금의 유동성이 중요한 시기잖아요. 이제 아시겠죠? 그러면 문제는 이제 오 점 이오 퍼센트에 관련된 것만 해결해 주면 되겠네요. 자, 이거하고 다, 다르게 제 걸로 계산 좀 해봤습니다. 저는 김유성 로얄 라이온한테 이천삼 년인가 가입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십 년, 십삼 년 정도 납입을 했으니까 이십 년 납입이니까 이제 칠 년 남았어요. 그냥 고민 중이에요. 그냥 가져가는 게 맞겠지? <laughs> 이제 고민 중이에요. 제가 얼마나 이 컨셉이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제 것도 고민했지 않겠습니까? 저를 제 걸로 제가 지금 마흔두 세인데 주계약을 그때 오천이었던가? 뭐 저, 저, 좀 기억이 잘 안 나서 오천에 그렇게 쭉 하니까 보험료 얼마 정도 나오냐면요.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오 년 납. 이걸 오 년을 다 납입을 하잖아요. 오 년, 오 년째 납입이 다 끝나면 환급률이요. 여러분들 뽑아보시면 알겠지만 오 점 이오 퍼센트를 가정을 했었을 때 환급률이 몇 퍼센트 정도 나오냐면요. 칠십 퍼센트 정도 나와요. 생각보다 괜찮죠. 근데 이 상품은 더 좋은 건 뭐냐면 오 년 납입을 끝나고 나서 뭘로 바꿔요?
좋죠.
투자형 상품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clears throat> 자, 칠십 퍼센트니까요. 산술적으로 했었을 때 삼십 퍼센트만 더 이율이 올라가면, 그 더 늘어나면 원금이 되죠. 그러면 오 점 이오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면 대략 몇 년? 대략 오 년 정도만 되면 오 점 이오 퍼센트 가정한다면 오 년 정도만 되면 토탈 합쳐가지고 십 년이면 원금이 돼요. 맞죠? 내가 추, 투자, 추가로 넣을 돈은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걸 이때 오 년 만에 안 끊고 이렇게 투자형 상품으로 변환을 안 시키고 그냥 종신보험으로 내뒀어요. 그러면 원금이 되려면 몇 년 정도 걸릴까요? 예, 이십 년째 정도의 원금이 돼요. 왜 이렇게 원금이 늦게 되죠?
이동안 그 투자 안 바꿨으니까 사업비가 어마어마하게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사업비가 빠진다는 얘기는 고객이 그만큼 손해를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투자형 상품으로 이렇게 바꿔줬었을 때 앞으로 내야 될 사업비에 대한 손해도 아껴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줄여줬기 때문에 이자도 누구 말이 맞는 거예요? 그냥 이십 년간 뽑아가는 게 맞나요? 그래서 고민 많이 하셔야 돼요. 저희 팀은 그래서 특히 나이가 아주 많지만 않으면 오 년 납부터 설계해 봅니다. 오 년 납이었을 때 얼마 정도 나오지? 어? 백오십만 원. 어, 칠 년 납? 어. 이렇게 설계해 갑니다. 왜? 이야기 하러 가야 되니까요. 고르라 그래요. 오 년 납 백오십만 원짜리 죽여줍니다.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해요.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하지만 선택은 누가요? 고객이에요. 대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가면 뭐 예를 들어서 제 기억으로 삼십 대 중반 정도 되면 얼마 정도 나냐면요, 삼십만 원대 정도 나옵니다. 삼십만 원대 할만하잖아요. 오 년을 끝내면. 그래가지고 얘기합니다. 근데 물론 돈 없는 사람들도 있죠. 그럼 어떻게 해요? 아, 마음에는 들어. 마음에는 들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막 고민하면. 알았어요. 잠깐만 있어봐요. 칠 년 납으로 바꿔봐요. 자, 이십, 이십육만 원인데 괜찮아요? 아, 이십육만 원은 내가 어떻게 해볼까? 이렇게 진행이 된다니까, 말이. 음. 자, <clears throat> 인재 종신보험 개론 정도 했습니다. 자, 이거를 요약을 해보면, 어, 여기서 조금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오 년 납 설계도 하지 마십시오. 깜짝 놀랍니다. 아시죠? <laughs> 자, 그, 결국에 보시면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이걸 금액이라고 하고 이걸 기간으로 놓고 보면 일억이라는 돈이 지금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돈을 영원에서부터 일억이라는 돈을 모아가는 과정이잖아요. 그게 몇 년? 이게 이십 년. 이 과정하고 똑같은 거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낼 수 없으니까 균등하게 되는 거죠. 이걸 반대로 뒤집으면 연금이에요. 자, 자, 육십 세에 제가 연금 전환을, 연금을 받으려고 하는데, 육십 세 시점에, 이제 여기가 육십 세가 되는 거죠. 육십 세 시점에 연금을 받기 위해서 내가 총 이억이란 돈을 책임준비금으로 준비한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걸 회사에다가 주면서, 자, 이억을 줄 테니까 나한테 이걸 고정비용으로 연금으로 주십시오. 이게 연금 전환하는 겁니다. 네. 어떻게 인기가 전해졌나 봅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좀 빨리빨리 해주시죠. 아주 제가 이렇게 예의를 차리고 있는 거예요. 저희 지점에서는 이렇게 안 하거든요. 예, 바로 뭐 시키면 할게요. 자, 연금 다시 말할게요. 자, 종신보험은 이제 끝났어요. 이제 금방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종신보험의 세계는 이제 잊혀졌어요. 자, 자, 연금. 음, 자, 육십 세 시점에 연금을 받고 싶어서 내가 이억이란 돈을 뭐 좀 더 쓸까요? 오억이란 돈을 책임준비금, 다시 말하면 해약 환급금으로 가지고 있는 걸 아이엔지 회사에다가 맡기고 연금으로 받는 거죠. 한번 맡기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누구 돈이에요? 회사 돈이에요. 회사 돈, 내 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연금 개시를 해버리면 그 돈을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다음 달에 달라고 해도 안 돼요. 다음 절대 안 됩니다. 왜? 계약을 그렇게 해버렸으니까. 자, 오억이란 돈을 맡기고 여기에 몇 퍼센트 이자를 합쳐서 어떻게? 균등 상환하는 것처럼 균등하게 나한테 주십시오. 이게 연금이잖아요. 종신보험은 오천 퍼센트잖아요. 대신 종신보험은 내가 지금 돈이 없는 상태에서 돈을 모아가는 거고, 연금은 현재 내가 있는 돈을 가지고 이자를 붙어가면서 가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어렵지 않죠? 자, 이게 연금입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자, 이제 어떻게 순위가 더 밀리셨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모르겠어요.
그대로입니다.
그대로입니까? 아, 진짜 계속 제가 여쭤봐야 되잖아요.
<laughs> 아, 아니.
음, 이제 아셨죠? 우리가 생명보험회사를 다니면서 생명보험 설계사로서 알아야 될 두 가지 상품에 대한 기본적인 이야기들을 했고, 이게 왜 경쟁력이 있냐면요. 여러분들이 누군가하고 이렇게 만나서 대결을 해요. 이렇게 삼성생명 에프씨하고 해. 그러면 그, 그 삼성생명은 너무 잽이 안 되잖아. 뭐 신한생명 상품이랑 이렇게 붙어요. 그러면 그럴 거 아니에요. 쟤들은 유방암 안 나와, 우린 나와. 뭐 이 요거, 요구하고 있잖아요. 그럼 근데 이렇게 쓱 하면서 이십 년 납이네? 이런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오, 이십 년 납이라. 이십 년 납을 하면 이자가 도대체 얼마나 될까? 왜 근데 그걸 선택하려고 하는 거야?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이제 기술을 익히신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충분히 이해되셨죠?
네.
예.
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정신.
자,
정신.
뭘 들었어야 질문을 하죠. 뭐 이런 분위기네요. 자, 이 얘기를 먼저 드리는 이유는 이제까지의 그 연금이 됐든 종신보험이 됐든 패러다임은 우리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아까 말씀드렸죠. 어, 직장에 들어가면 이십 대 뭐 중후반에 직장 들어가면 평생 직장으로 다니면서 육십 세에 은퇴하던 그 시점에 패러다임에 있는 보험 상품들을 여러분들 지금도 우리가 팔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전환을 해야 되는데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환경이 바뀌었으니까요. 그 최적의 상품과